여기서 내려서 밑에 점프 딱 다 착착 해가지고 막 밑으로 해가지고 후루룩, 그 다음에 후루룩 백 더블 한 2회 정도 한 다음에 앞으로 뼈 뿔로, 아니야, 백 더블 3회, 백 더블 3회 후 뿔로서 이거 가능할까? 아니 왜 이래 이거. 아니 왜 이래 이거 말, 이거 말 이거 미쳤구만. 뭐지? 자, 가볼게요. K K H, 아, K H. 아, 아니, 가능한 소리 굉장히 좋네요. 따그닥거리는 소리가. 여기 돌뿌리는 가볍게 아주 아주, 아이고, 일어나지냐 이거? 일어나지는 거냐 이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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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이렇게 가지나? 가진다. 오, 컨트롤 미쳤구요. 뭐지? 이건가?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laughs> 알아버린 걸까? 아니, 이것도 아니야. 여기서부터 그냥 운으로 달려야 돼. 아까 보니까 운으로 달려야 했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신이시여, 그것만은. 어떡하지? 그렇지, 그렇지! 컨트롤! 어허, 그렇지. 쭉. 여기서 앞발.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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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앞발 하지 마. 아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좀 나와! 답답하네.
말요속 잘해라.
아! <laughs> 씨. 아니, 왜 안 나오는 거야? 그게 편안하고 좋니? 그럼 거기에 평생 누워있어, 임마. 눕게 해줄게. 자, 엉덩이 여기다 넣어. 너 후들어 넣어. 여기 평생 여기서 앉아 쉬어. 개빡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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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당? 그 배꽃차. 그 돌은 네 것이야. 아니, 왜 뒤집는 거야? 하, 진짜. 와, 다행이다.
아니. <laughs> 다행히 아니었네. 아니, 선생님 여기 어떻게 올라갔어요? 여기를 올라갔어. 그리고 여기서 뒷다리, 앞다리 겁나 하고 뒷다리, 앞다리. 뭐야, 되게 쉽게 올라갔잖아. 선생님, 저는 왜 자꾸 뒤로 가냐고요, 선생님. 똑같이 하는데. 왜 제 말은 빌리진이죠? 왜 제 말은 마이클 잭슨이고 선생님 말은 전진밖에 모르죠? 완전 신화인데? 개어이 없네? 뭐 저런 이딴 말이 다 있지? 야, 실화냐? 싫어. 여기서 선생님 거 한번 봐. 여기서 갑자기 착지를 딱 한 다음에 바로 달리기 두루룩 한 다음에 덤블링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2회, 그 다음에 얕게 3회 한번 빙그르르 돈 다음에 바로 뼈로 서, 바로 플로트 이용하고 서. 여기까지 성공해야 돼. <laughs> 딱 내려와서 어떻게 딱 착지를 잘한 다음에 밑으로 두루룩 달다 해가지고 두 바퀴 탁탁탁 돈 다음에 자연스럽게 내려가서 한 번 더 스무스하게 한 번 딱 돌고 바로 풀어서. <laughs> 야, 이거 가능한 거냐 이거? <laughs> 근데 말이 이렇게 화려하지. 나는 하다 보면 밑으로 그냥 떨어져 그냥 뒤짐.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뒤져버림. 깔깔에게 말이란? 5글자로?
쌍 깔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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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말에 대해 얼마나 혐오하시죠? 아, 뭐야. 뭐야. 일단 누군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게임을 좀 합시다. 어, 깜짝이야! 어, 씨, 깜짝이야. 아니, 인기척 좀.
안녕하세요.
아, 예, 뭐, 말혐인이신가요? <laughs> 어? <laughs> 아니, 죄송한데 말을 좀. <laughs> 아니, 혹시 말이신가요? 말처럼 웃으시는데?
자진 하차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말이 왔어. <laughs>
동족 혐오라는 것이죠.
레알 극혐이군요. <laughs> 나가주시죠. 주시죠. <laughs>
저기요.
응? 뭐야? 아이씨, 깜짝이야.
저 몰커임.
뭐라고요? 누구라고요? 몰커잉?
저 몰래 컴퓨터임.
아, 말을 얼마나 혐오하시죠?
웃기게 하지마.
<laughs> 아니, 말을 얼마나 혐오하냐고 그러는데 웃기게 하지 말라니. 말을 이름만 들어도 좋은 건가요, 지금? 말사모지, 당신.
아, 들켰네.
말사모 가지 못해?
나갔는데 왜 눈치 못 채줘.
어떻게 눈치채? 옴닉인데. 또 누구 웃는데?
기분 나빠.
<laughs> 그 자를 만나야 합니다. 저에게 게임을 추천한 자, 이 게임을 추천한 자 지금 저에게 당장 사죄하세요.
미안 봄 그거 나야.
아, 당신이었어?
다시 나갈게. 또 친추 걸어도 돼.
아이씨. 양심이 없는 거야? 오버워치 아이디가 이리온이야. 이라온이라고 은근슬쩍 했지만 사실 이리온이죠? 말을 부를 때 이리온이라고 부르기 때문이죠? 모든 퍼즐이 들어맞는군. 어, 뭐야. <laughs> 오셨군요.
소심하게 말 형대모사하고
카페 깔아드리겠습니다. 아, 보여주시죠.
깔면 못 깔면
아, 오케이. 그러면은. <laughs> 아, 선생님, 자꾸 무슨 소리가 자꾸 들려요? 말소리고 노나요? <laughs> 아니, 코 드시는데요? 말소리가 아니고? 아, 아니, 여기 안 올라가죠. 리얼 미친 듯. 죄송하지만,
저 실시간 7시간 0, 0 <laughs> 7시간 정지 먹었는데요.
마여민이신가요? 아, 네?
신고하자마자
예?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진심?
구라임. <laughs> 바로 가르쳐 주셨는데 영상 보고 배웠는데요.
잠깐, 놔주시겠어요? <laughs> 뭘 배우셨죠?
구라요.
안 돼, 나가. 가야겠다. 못 깼네요. 깨고 싶었는데 못 깼습니다. 뭔가 오늘 고통받은 하루가 된 것 같네. 여기서 앞에 가가지고 자 내려가면서 밑으로 딱 착지해가지고 갑자기 뭐 탁탁탁탁 달리면서 back W 한번 하면서 다리 막 연막처럼 떨면서 부르륵 하면서 back W 한번 더 하고 한번 더 하면서 스무스하게 약간 부드럽게 back W 한번 돌아가고서 뿔로 멈춰. 끽.
자, 멈췄어. 그리고 천천히 경사진 곳을 걸어가. 으랄라 걸어서 아주 천천히 걸어가서 돌담길을 도착!